정의역을 따지니까요. 분모가 이거 맞죠? 이거 그리는 차례.
네.
그렇죠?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됩니까?
0.
0.
0.
될 일이 없어요.
1이 되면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되는데 허수가 없어요.
아, 루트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되네.
나 문제 제대로 적었습니까?
아니요, 정의역.
네. 그냥 적었어요.
네. 어.
아, 안 되는 거 없는데요? 문제 어차피
실수 전체?
실수 전체. 맞는데 이거 나 잘못 적어놨네. 내가 필기를. 어쨌든 실수 전체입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2번입니다.
1, 엄청 나고.
절편 구하겠습니다. 절편 구하면은요. x에다 0 넣으면 몇 콤마 몇 지나요? 0, 0 지납니다. 그러면은 뭐 y절편 구할 필요 없죠. 원점 지납니다. 3번입니다. 증가 감소 조사해야 되니까 증감 조사하려면 뭐 해야 되겠습니까?
미분.
미분. 그러니까 최소한 미분은 할 줄 알아야 돼요. 알았죠? 그래갖고 짜증 이러면서 분모 제곱분의 미그마금이 합니다.
네.
분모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라고 할 거고요. 분모 제곱했어요. 미분 1 그대로 x제곱 플러스 1이라고 할 거고요. 마이너스 그대로 x라고 할 거고 미분하면은 2의 x 이렇게 될 겁니다.
X, 2X, 2X
미그마금이. 됐죠? 그러면 정리된 식을 쓰면은요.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분의 자 마이너스 2x제곱인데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럼 분모는 죽었다 깨나도 0이 될 수 없으니까 분자가 0이 될 수밖에 없는데 분자가 0이 되는 값을 찾아보니까요. 풀마 1이라는 거 여러분들 너무 잘 알죠? 괜찮죠? 노란색 그래프 살짝 그려보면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고 여기가 몇이에요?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몇이에요? 1인데 부호 따져볼게요. 자, 어디서 만나요? 아래에서 만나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어디서 만나요?
풀.
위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어디서 만나요?
아래.
마.
아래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마풀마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이런 그래프입니다. 괜찮은 거 맞죠? 극대극소를 갖겠네요. 4번입니다. 오목볼록 할게요. 오목볼록. 오목볼록이니까요. 미분해야 되겠죠? 2' 갑니다. 2' 가면은요. y2'은 분모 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1의 몇 제곱이야? 4제곱분의 미분 마이너스 2x 그대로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됐지?
네.
그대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2x.
미분 하면은 2의 x제곱 플러스 1의 안에 거 한 번 더 미분하면 2x 합성함수의 미분법 잠깐 적용됐어요.
2에 x제곱 플러스 1 곱하기 2x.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해야 돼요. 알았죠? 그래가지고 얘를 계산을 하면은 x제곱 플러스 1분의 4제곱이라고 할 거고, 자, 정리 좀 할게요. 정리 못 하겠는데 한 번에? 암산이 한 번에 안 돼가지고 마이너스 2x라고 할 거고, 전개하면은요.
X 4제곱.
잠깐만. 아, 하자. x 4제곱? 왠지 묶어낼 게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묶으면 될 것 같긴 한데요. 플러스 <laughs> 2에 고마워 수연아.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2x 먼저 묶어요.
이거 전개할까요? 그죠?
아니요, 뒤에 두 개 먼저 해요.
뒤에 두 개 먼저요? 이거 합차 공식이니까 먼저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네.
그쵸? 그래가지고 합차 공식 하면 1-x 4제곱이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4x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전개하면서 쓱 적을게요, 다. 공통인수로 묶었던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전개하면 마이너스 2x에 5제곱 플러스, 아, 야, 오, 여러분 여기서 x 한 번만 묶자.
그러니까요.
그 정도는 봐줄 수 있지.
X제곱 플러스 1로 하면 될 것 같은데. 2x로 묶으면 되겠네.
아, x제곱 플러스 1로 묶었으면 됐네.
X제곱 플러스 1 곱하기 2x로 묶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위에서 묶으려고 하다가 지금 그냥 전개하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냥 됐어, 가.
누가 풀었냐? 수연이가 너무 신나가지고 얘기했어. 아니, 수연이 도전은 괜찮았어.
응? 아우, 아파. 그래가지고 얘랑 얘랑 묶을게요. 2x로 묶어요. 마이너스 2x로 묶으면은 x 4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1이라고 쓸 거고 마이너스 2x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2x로 묶었어. 마이너스 2
플러스 2x. 엥?
아유.
마이너스 2x로 묶었으니까 플러스 2x니까 그쵸? 너가 맞아. 플러스 2x 이렇게 될 거고 2x 여기다 곱하면 뭐야?
1마 x 4제곱.
마이너스 2x의 5제곱 이렇게 되니? 헉? 뭐 이래? 나 잘못한 것 같은데 지금 계산?
왜 X를 왜 더해요?
그거 잘못했다고.
야, 운동하고 싶어.
이건 맞아? 이거 맞죠?
예.
그래갖고 x제곱 플러스 1에 4제곱이라고 할 거고요. 마이너스 2x라고 할 거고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몇 x제곱? x 4제곱 정리하면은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요. 됐지?
4제곱은 어디 갔어요?
4제곱 여기.
아, 그렇네요.
자, 인수분해합니다. 인수분해하면은요. 마이너스 1, 0, 2, 3 다 더해서 0 안 나오니까 1 통과하실 거고요. 부호 바꿔서 0 만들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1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마이너스 1, 1, 1, 마이너스 1, 1.
죄송해요.
얼른, 얼른 수습해.
아니, 이제 이따가 할게요. 이따가 할게요.
약간 마이너스 3?
근데 상황에 맞는 말이긴 했어.
마이너스로 안 되네.
마이너스 2, 2, 2.
허근 나오는 거 아니에요?
2는 무조건 건너뛰어야 되고요.
죄송합니다.
3 합니다.
쌤 2도 될 거 아니구나.
마이너스, 어? 누가 다 불렀습니까?
아니요.
마이너스 9. 이상한데?
1이 쌤 저 인수분 했는데.
1로 돼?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니요.
저는 2x랑 x제곱 플러스 1을 묶어서 했는데 2x 곱하기 x제곱 플러스 1 곱하기 3x제곱 마이너스 3이 나와요.
잘못한 거 아니야?
뭐예요?
이거 안 되네.
X자리 비었는 거 아니에요? 2랑 3랑.
헉?
아, 그렇네.
대박!
이렇게.
진짜 가영이 진짜 미쳤네.
그니까.
그래서 아니 가영아, 너 진짜 가영이 진짜 무슨
<laughs>
리스펙.
마이 마이. 문제적 남자에 나와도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안 되는데?
가영이 여자라서 못 나가. 야.
아니 그냥 나 그냥 봐봐 잠깐만. 아, 나 바본가 봐. 이거 마이너스 좀 끄집어내갖고 다시 적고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이렇게 적고요. 플러스. 그러면은 얘가 복이차식이라서 3하고 1하고 이렇게 인수분해 되거든. 여기 마이너스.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은요. 나 혼자 하는 거죠 지금. X 플러스 1의 4제곱이라고 할 거고 2x라고 쓸 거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3 x제곱 플러스 1로 될 거예요.
아니야.
X제곱 마이너스 3 가로 열고 닫고 x제곱 플러스 1. 그러니까 안 됐겠지. 조립제법 잘 안 됐겠네. 됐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없어져요.
0. 0. 약분해도 돼. 양수니까.
채영이가 몇 나왔어?
된 거 맞아요? 복이차식 인수분해했어요. 복이차식. x제곱을 t로 치환한다면.
아,
0 되는 값이 몇이냐면은요. x가 몇이냐면 0. 또 뭐야? 마이너스 루트 3. 또 뭐예요?
얼마?
루트 3. 이렇게 될 거예요. 그지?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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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 약분할게요. 하나. 약분하면은 이거 세제곱으로 떨굴 거예요. 된 거 맞지? 몇 차 함수입니까 이거? 3차 함수지? 3차 함수 어떻게 생겼냐면 오른쪽 위에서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1, 2, 3 이렇게 생겼고요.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 여기 0이고요. 여기 플러스 루트 3일 거예요. 괜찮은 거 맞지?
네.
부호 따집시다. 여기 뭐야? 마이너스. 여기 뭐예요? 이 사이. 플러스. 이거 뭐예요? 마이너스. 이거 뭐예요? 플러스. 다 변곡점이네요. 됐지?
그렇죠.
극한값 갑니다.
5번.
limit 어디로 보내야 돼?
무한대.
무한대. limit 어디로 보내야 돼?
마모.
마이너스 무한대 갑니다. 무한대로 보내기 위해서 원래 함수 데리고 올게. 어디 갔지? x제곱 플러스 1분의 x. 이건 되게 쉬운 거다. x제곱 플러스 1분의 x. 어디로 가?
0.
0. 잘했어요. 자, x제곱 플러스 1분의 x. 이것도 어디로 가요?
0.
0 이렇게 갑니다. 이것도 뭐 볼 필요도 없지. 이거는 그냥 분모의 차수가 크니까.
6번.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따져봤더니만 사실 얘가 알고 봤더니만 기함수네. 왜냐면은요, 봐보세요. Fx는 이렇게 생겼죠. x제곱 플러스 1분의 x죠. 동의하십니까?
네.
X 대신에 마이너스 x 한번 넣어보잖아요. 마이너스 x 넣으면서 암산할 거야. 마이너스 x를 넣으면 x제곱이라고 할 거고요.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마이너스 x일 거예요. 어머, 위랑 아래랑 무슨 차이만 나? 마이너스 차이만 나지. 마이너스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만 차이 나는 걸 무슨 함수라고 그래요? 기함수 맞잖아요. 마이너스 대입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걸 기함수라고 하잖아. 기함수는 무슨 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인 함수입니다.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원점 대칭입니다. 기함수라.
맞아요.
그럼 모든 초원함수 구할 때 이 과정을 거쳐야 되죠?
그렇죠.
네. 아, 근데 좀 빨리 그릴 때는 4번은 안 해요. 이건 안 해요. 어차피 증감만 알고 대충, 그러니까 사실 정확하게 그리려고 지금 하는 거지, 빨리 그릴 때는 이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안 다가올 수도 있으니까 아시겠죠?
아, 그냥 이어지니까.
되는 거 맞죠? 그럼 그림 그립니다. 극대극소부부터 적겠습니다. 어디 갔지? 마이너스 1, 1. 또 마이너스 1 여기 있고요. 1 여기 있습니다. 되는 거 맞지?
네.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의 좌표 구합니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여기다 뭐라고 계산할래요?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네.
마이너스 2분의 1. 1 넣으면 몇이라고 쓸래요? 2분의 1 되겠지. 이렇게 됩니다. 2점이고 2점이에요. 원점 대칭이니까. 그리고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극소고요. 증가하다가 감소니까 극대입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을 거고요. 이렇게 생겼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다시 감소하다가 증가할 거고 증가하다가 감소할 거고 이렇게 생겼어요. 루트 3 어디 있겠습니까? 1보다 좀 큰데 있겠지. 여기 있겠죠? 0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 있겠죠. 마이너스 루트 3 여기 있겠죠. 그랬을 때 변곡점이 될 건데 얘는 아래로 볼록이 아니고 위로 볼록이겠죠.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렇게 생긴 거야. 다 변곡점들이에요. 괜찮은 건 맞지?
네.
응. 그림 완성시킬 거예요. 어떻게 생겼어야 된다고?
위볼록.
위로 볼록이고 극한값 몇이에요? 0.
0.
점근선을 0으로 갔습니다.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 할 거고요. 아래로 볼록한 거 0까지 가야 돼. 맞지? 0까지 갔어요. 됐지? 0부터 루트 3까지는 위로 볼록하게, 그러니까 어디야? 루트 3까지는 뭘로 갑니까?
위로 볼록.
위로 볼록하게 가겠죠? 아니네. 아, 맞죠? 위로 볼록하게 갈 거예요. 위로 볼록하게 갈 거예요. 됐지? 여기까지. 그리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된다?
아래 볼록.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럼 그림 이렇게 생겼어요.
극세 극소.
극대극소 구하래요.
자부심?
극대극소 구하려면 우선 뭐 해야 돼요? 미분해야 되겠지?
네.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어떻게 될 거냐면 f'x 이렇게 되겠죠? 그럼 미분하면은요. 아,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이에요. 미분하면 뭐야? 2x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고요. 그대로 2의 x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그대로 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x제곱 더하기 2x 미분하면은 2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됐죠?
헉? 이거 x로 봤던 건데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있어야지.
네. 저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앞에다
아니, 2 마이너스 x제곱이라 쓴 거 맞죠? 그 막 앞에 바로 앞에.
왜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2를 미분해서 마이너스 앞으로 떨어진 거죠?
음.
아씨.
이게 x로 봤던 거라서 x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됐죠? 그래갖고 내가 묶을 거예요. 2에 마이너스 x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2x 플러스 2라고 될 거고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라고 인수분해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전개하면 너 나오고 전개하면 너 나옵니다. 됐죠?
네.
그치? 그리고 최종적으로 정리해주면 2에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할 거고 얘 마이너스 x제곱 굿바이 플러스 2 이렇게 됐어. 얘 도함수예요. 2 prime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극대극소는 증가 감소만 따지면 되니까.
루트 2. 설마.
X는 몇? 풀마 루트 2에서 증가 감소를 따질 수 있겠죠.
풀마 루트 2. 네.
X는 뭐라고요? 풀마 루트 2에서 증가 감소를 따질 수 있겠죠. 그래갖고 잘 보세요. 부호 꼭 확인해 주세요. 부호 꼭 확인해 주세요. X는 몇이에요?
풀마 루트 2.
풀마 루트 2. X는 풀마 루트 2. 에서 0 될 거니까, 그지?
네.
마이너스 루트 2일 때 플러스 루트 2일 때 얘를 따질 건데 위로 볼록하게 생겼으니까 요렇게 생겼겠죠? 이렇게 되겠지? 맞죠? 그 여기 마이너스 9, 플러스 9, 마이너스일 거예요. 얘는 어차피 죽었다 깨어나도 양수니까 부호에 영향을 끼치지 못해. 그리고 얘만 영향을 끼칠 텐데 위로 볼록한 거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9, 여기가 플러스 9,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아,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니까 여기서 무슨 점을 갖는다? 극소점을 갖는다. 그리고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거니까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거니까 뭐예요?
극대점.
극대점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인지 차인지 뭘 구하라고 하면은 값이라는 건 y값이에요? x값이에요?
X, Y,
Y까지.
y값을 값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았지? 대입까지 해줘야 돼. 대입해. 극소값 구합니다. 극소값. 극소값 구하시면은요. 마이너스 루트 2 대입하면 2 마이너스 2 루트 2 맞죠? 곱하기 2에 마이너스 루트 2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극대값 대입합니다. 극대값 구할 거예요. 루트 2 대입하면 뭐라고 쓸 거냐면 2 더하기 2 루트 2 콜 그리고 곱하기 2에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루트 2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오, 마이너스네? 그러면 이거 내가 잘못했네? 플러스 루트 2고 마이너스 루트 2네.
아니요.
곱이에요.
둘이 뭐하래?
곱이에요.
곱하래. 나 곱한다.
네.
얘 합차 공식 할 거야. 그럼 뭐예요? 4,
4 마이너스 8
빼기 8.
8 됐죠? 니네들이 곱할 거예요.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곱하면은
2 마이 0.
이렇게 되겠죠.
오.
아, 더해야 되니까.
똑똑.
몇이에요?
채영 천재.
3입니다. 보시면은요.
그냥 미안해.
자, 도함수 좀 잠깐 데리고 올게 내가. F'x 뭐라고 돼 있습니까? 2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라고 돼 있죠. 저거는 누구나 다 아는 겁니다. 여기. 됐죠? 이 상태입니다. 근데 0 되는 값을 찾았어요. 0 되는 값을 찾았는데 지금 딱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라고 쉽게 나왔어요? 풀마 루트 2라고 똑같이 나왔죠. 그죠? 근데 이 좌우의 부호를 따지기 힘든 상황이 살다 보면 있을 수도 충분히 있거든요. 다시요. 이 좌우의 부호를 따지기 힘든 상황이 살다 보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알았죠?
마이너스 2를
그런 문제를 의도적으로 낼 때도 있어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이니까 극대 아니면 극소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의도적으로 이 좌우의 부호를 따지기 힘들게 낼 때가 있다고요. 알았죠? 그럴 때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제 여러분들은 또 다른 방법 하나를 알게 된 거거든. 그게 뭐냐면 2 prime을 이용하는 거예요. 몇 prime을 이용한다고요? 2 prime을 이용해요. 자, 두 번 미분할 거야. 두 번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제곱 될 거고요. 그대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라고 쓸 거고요. 더하기 그대로 2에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거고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없어요.
오, 그래. 맞아. 정확한 타이밍에 없어라고 딱. 됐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얘를 정리해주면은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을게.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플러스 2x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쵸? 그래갖고 마이너스 좀 집어넣자. 그러면 2의 마이너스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이게 2 prime이에요. 얘가 0 되는 값을 내가 찾겠다는 게 아니고요. 얘를 이용해서 극대극소를 체크한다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잘 봐. 마이너스 루트 2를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은요. f prime 마이너스 루트 2지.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2에 마이너스 루트 2죠. 얘는 죽었다 깨나도 양수예요. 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됐죠? 2 마이너스 2 루트 2 맞아? 플러스 2 루트 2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수학, 수학. 그럼 몇이에요? 2 루트 2 곱하기 2에 플러스 루트 2제곱 됐어?
마이너스 2 루트 2. 아, 플러스구나. 죄송합니다.
맞아?
괜찮아.
맞아?
네.
그러면 얘가 무슨 수야?
양수요.
양수. 얘는?
양.
다 얘도 양수지. 양양양이니까 양수겠죠. 양수면 2 prime이 양수잖아요. 부러졌다. 2 prime이 양수잖아요. 아래로 볼록해요.
아, 어? 아.
2 prime이 양수면 아래로 볼록하니까 그 순간에 아래로 볼록하고 있던 순간이니까 그 순간에 아래로 볼록하고 있던 순간이니까 극소점이에요. 이렇게 생겼겠지.
그래갖고 극소인 거야. 되나?
네.
다시 한번 갑니다. 한 번만 더 잘 따라오세요. 루트 2를 대입해봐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쉬운 문제니까 1 prime으로 끝나는데 의도적으로 2 prime까지 끌고 갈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요. 극대극소를 어떻게 따지는 거냐면은 루트 2를 대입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루트 2를 대입하면 2의 마이너스 루트 2제곱 될 거고요. 루트 2 대입하면 2라고 될 거고 마이너스 2 루트 2에 빼기 2인데 얘는 사라질 거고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예요. 죽었다 깨나도. 그럼 이거 음수잖아요.
네.
음수면 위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해요? 2 prime이 음수면 위로 볼록하니까 얘는 이런 걸 가지려면 무슨 값이겠어요?
아래 위로.
극대값이요.
극대값이겠죠. 그래갖고 얘가 극대값이네 라고 할 수가 있다고.
사실 근데 그러면 모든 문제를 솔루션 2로 푸는 게 더 낫겠네요.
아니지. 두 번 미분하는 게 분모제곱분의 미그마그미가 될 수도 있고 미그금이 하면서 더 길어질 수도 있고 험난할 수도 있으니까 방법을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의도적으로 이것밖에 안 되는 문제도 되게 많아.
음.
지금 초함수에서의 최대 최소 구하라고 했거든요. 최대값 최소값 찾으면 그래프에서 제일 높은 점이 최대값이고요. 제일 낮은 점이 최소값이에요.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러니까 이거 뭐 그리라는 문제예요? 그래프 그리라는 문제 아닙니까? 그래갖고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돼요. 동의하시는 거 맞지? 나 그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그래프 그리려면 제일 중요한 게 미분이에요. 우선. 왜? 미분 자체가 알려주는 게 증가 감소를 무조건 알려주거든요. 여기까지 동의하시죠? 그래가지고 미분을 하면은요. 미그금이 하면은요. 미분하면 1 그대로 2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그대로 하면 뭐라고 쓸 거예요? x. 미분하면 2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이거 x로 봤던 거니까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갖고 얘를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묶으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f prime x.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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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됐죠? 얘가 0 되는 값 찾겠습니다. 0 되는 값 찾으면은요. x는 1. 끝. 더 이상 없어요. 왜? 얘 양수니까.
음.
맞나? 됐죠? 좌우 부호 따질 거예요. 얘는 죽었다 깨나도 양수예요. 뭐라고요?
양수.
죽었다 깨나도 양수. 지금 빠릅니까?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죠? 이게 부호 결정할 거예요. 맞아? 이게 부호 결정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몇이에요? 1. 이렇게 되겠지. 기울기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위에서 만났으니까 뭐야? 플러스. 아래에서 만났으니까 뭡니까? 마이너스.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겁니다. 괜찮죠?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거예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거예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거예요. 그러면 끝났죠. 2 prime 할 수도 필요도 없어요. 여기가 x값이 1이거든? 이게 1이거든요? 근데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뭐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래프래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래프래요. 대충 그려 막 이렇게 이렇게 그려요.
극대값밖에 없죠.
어? 너네 땡기는 대로 막 그려. 이렇게 그려도 돼. 상관없어. 왜냐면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뭔데?
최대값이랑 최소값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0부터 2까지만 뭐 하시면 돼요? 잘 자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가 닫힌 구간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쓱 이런 그지 같은 그래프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최대값은 언제 최대값을 가져요?
1이요.
1. 최소값은?
해봐야죠.
해봐야 알죠. 이건 내가 막 그린 거니까 누가 작을지는 알지는 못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갖고 1을 대입하면 최대값일 거예요. x는 1일 때 최대값입니다. 1 대입해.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제곱. 이거 전문용어로 2분의 1. 이게 뭐다? 맥시멈.
맥시멈.
자, 시작합니다. x는 0과 x는 2를 대입한 게 vs 뜰 거예요. 됐지? 0 대입할게요. 0이네. 괜찮죠? 2 대입할 거예요.
네.
2 곱하기 2, 뭐야? 뭐야? 2의 <laughs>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음수죠?
아니요?
아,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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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양수죠? 양수죠? 왜 양수냐면 지수는 항상 양수니까, 그지?
2제곱분의 1.
네.
그지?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일 거예요. 전체는. 그지? 뭐 0이 작아, 양수가 작아?
0이요.
0.
0이.
0이 작지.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win 하면서 미니멈으로 당첨되는 순간입니다.
정채영.
콜! 보시면 이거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요. 최대값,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 최대값, 최대값, 최대값.
그림을 그려야 하네요.
뭐 그려야 돼? 그림 그려야 되겠죠. 미분합니다.
그림 그림 그림.
미분하면은 1 마이너스 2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가 0 되는 값을 찾고 싶지 않겠습니까?
네.
그죠? 얘가 0 되는 값을 찾으면은요, 는 0이라고 할 거고요.
0
2 코사인 x는 1 이렇게 되겠죠.
1
그죠? 코사인 x는 몇입니까?
90 2분의 1.
뭐라고 하는 거야, 셋이나 너 계속. 뭐라고 중얼중얼거리고.
기본 그림이요.
2분의 1 되겠지? 2분의 1 되는 x값 몇이에요?
30 이 아니고 60.
뒤돌아서 해막그림이네.
아, 야, 당연히 60이지.
당연히 60. 60도 이렇게 될 거고요.
미안.
여기 올, 사, 탄, 코.
60 말고 뭐 있어?
코사인이 플러스인데 어딥니까?
420. 420.
조용히 안 할래?
저기요.
1 4 1 4.
힘들어 죽겠네. 여기 60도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 360도인데 60도 빼면 몇입니까? 300도 이렇게 되겠지.
300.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0부터
0부터 파이까지니까 필요도 없었겠네. 어쨌든 됐죠?
네, 필요도 없네요.
그래가지고 자, 60도를 3분의 파이라고 적은 상태에서 맞지?
필요도 없네.
이쪽과 이쪽의 부호가 궁금한 상태예요. 그래야지 증가, 감소가 나올 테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근데 60도보다 조금 작은 값은 특수각이 제일 좋겠죠?
네.
45도!
45도. 그래갖고 45도를 대입하면 4분의 파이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2분의 루트 2죠.
2루트 2입니다. 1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
그러면은 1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거니까 1.4를 빼면 음수가 될 거예요.
마이너스.
다시 천천히 합니다. 자, 60도죠.
어쩌려고 아까
60도죠.
네.
60도보다 조금 큰 거 90도 정도라고 생각해.
네.
그러면 사인 90도는 몇, 아, 코사인 90도는 뭐야?
1입니다. 1.
코사인 90도는 0이죠.
0입니다.
1 빼기 2는 음수.
0. 네?
왜요, 쌤? 1 빼기 0이에요.
0이 되니까 1이죠.
1 빼기 0. 2 곱하기 0. 코사인 90이 0이니까.
다시요. 코사인 90도 몇이라고요?
0.
양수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아, 아.
됐죠? 감소하다가 증가하겠죠?
추임새 에반데? 네.
그리고 감소하다가 증가 이렇게 그리는 거야.
최소값이요.
여기가 몇입니까?
루트 3 3분의
x는 3분의 파이인 거고 그래프 자르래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르래? 0부터 파이까지 자르래요.
0부터
그럼 여기가 0일 거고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네.
여기가 파이일 거야. 어떤 게 더 높은지는 알아요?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몰라. 몰라, 몰라. 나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다.
됐지? 그래가지고 3분의 파이 대입합니다. 3분의 파이 60도 대입하면 몇이야?
원래대로 대입합니다.
3분의 파이 마이너스 여기다 3분의 파이 대입해.
2분의 루트 3.
아니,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그러니까 몇이야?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3.
요걸 거고 0 대입해.
아이고, 참.
0이죠?
네?
조용히요.
아니죠. 맞네, 맞네, 맞네.
어?
파이 대입합니다. <laughs>
<laughs> 헷갈렸어, 헷갈렸어.
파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1 마이너스 2 코사인 파니까
마이너스 2, 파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누가 제일 작어?
파이 마이너스 2.
0이 제일 잘할 것 같네.
얘가 최소값. 얘는 최소값 확정이잖아요.
네, 네, 네.
그죠? 맞잖아.
네, 근데 파이 마이너스
최대값은 누가 최대값이겠어요?
0.
2요.
파이.
파이 마이너스 2 아니에요? 파이.